안녕하세요. 오늘 호루라기 찾기를 해볼 거예요. 이거 지금 호루라기예요. 지금 숨길 건데요. 어디다가 숨길 거냐면요. 바로바로바로 여기다가 숨겨볼까요? 이렇게 감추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지우분을 불러오겠습니다. 지우야! 자, 불렀습니다. 자, 불렀는데 어디 한번 잠시만 찾아볼게요. 지우야! 얼른 찾아. 어?
찾을게.
어, 이번엔도 옷장 쪽에 있다.
어?
옷장 쪽. 지금은 할머니 집. 외할머니 아님. 외할머니 아니에요. 옷장 속 아니야.
어디?
여기 카트 쪽 이렇게 카트 찾아봐.
응. 찾았다.
오, 지우분 잘 찾았는데요. 그러면은 이 편을 봐주세요. 그러면 재밌는 게 더 나올 거예요.